구시대를 넘어 새 시대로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윤석만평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윤석만평은 정치개혁입니다. 정치개혁, 정치쇄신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민주당은 알아서 하시고 저는 국민의힘이 어떻게 정치개혁을 해야 되는가, 정치쇄신을 해야 되는가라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앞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재명 대통령의 내란 청산 작업에 휩쓸려 가지 말고 우리가 주도적으로, 그러니까 피동적으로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자정을 하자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친윤 구태 청산 작업을 시작해야 됩니다. 자, 그럼 친윤 구태 청산 누구부터 해야 될까요? 일단 서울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나경원 의원의 지역구인 동작구의 득표율 상황 한번 볼까요? 자, 나경원 의원 지역구인 동작구의 득표율 상황. 이재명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에 훨씬 앞섰죠? 네. 이재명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보다 6% 이상 앞섰어요. 6% 앞섰네요. 6%. 네. 자, 동작구가 어떤 지역이에요? 지난 총선에서 나경원을 당선시켜준 곳이잖아요. 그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열심히 가서 나경원 의원 도왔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나경원 당선됐어요. 그랬는데 그 지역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40%밖에 못 받았어요. 40%밖에. <clears throat> 나경원 의원 뭐 한 겁니까? 이렇게 해서 다음 총선에서 본인 지역구에서 재선할 수 있겠어요? 다음번에 이제 한 번 더 하면 6선이죠? 5선 하나, 6선 하나, 그 한 번 차이인데 더해서 뭐 합니까? 그렇게 정치할 거면은. 나경원 의원 정말 그래도 초선 재선 의원 때는 정치 신인으로서 촉망받는 의원이었는데 5선까지 한 중진 의원이 되고 나서 왜 이렇게 됐는지 너무 안타깝습니다.
스타성 있고 똑똑하고 <clears throat> 말도 잘하고 판사 출신의 엘리트고. 그런데 도대체 지난 10여 년의 세월이 무엇이 나경원 선배를 이렇게 망쳐놓은 겁니까? 안타깝습니다. 전한길 강사에게 계몽용을 가르쳐줘서 고맙다고요? 그게 무슨 망언입니까? 이해할 수 없네요, 정말. 자, 다음 지역구도 가보겠습니다. 조정훈 의원의 마포입니다. 자, 조정훈 의원. 조정훈 의원은 제가 생각했을 때 <clears throat> 약간 콤플렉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마포 지역구도 지난번에 가까스로 이겼죠. 간신히 이겼어요. 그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말 열심히 그 선거 유세를 했잖아요. 정말 바쁜 시간 쪼개서 가가지고 그래서 가까스로 이겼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한 1000 몇 표 차이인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9% 차이로 이겼습니다. 9% 차이로. 근데 이 마포는 여기가 이제 전에 노웅래 의원 지역구였고 그 인접 지역구가 정청래 의원이잖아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민주당 세가 강했지만 마포 공덕 일대가 엄청나게 개발이 되면서 여기가 이제 보수에게 유리한 지역으로 바뀌었어요. 마포 공덕 이쪽 일대가. 근데 조정훈 의원 지역구가 마포 공덕 이쪽이에요. 정청래 의원은 저쪽 상암동, 망원동 이런 쪽 요쪽이고. 그러면 조정훈 의원 정도면 이겨줬어야 돼요, 서울에서. 근데 졌어요. 용산 바로 옆에 있는 마포 지역구에서. 조정훈 의원도 도대체 뭐 한 겁니까? 이번 경선 기획한 것 조정훈 의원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선거 직전에 터진 그 리박스쿨, 그 조정훈 의원이 기자회견 열어주고 그렇게 연루되어 있는 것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 지역 볼까요? 다음 지역은 인천 동구 미추홀의 윤상현 의원입니다. 자, 윤상현 의원. 윤상현 의원은 참 신기한 사람이에요. 그죠? 네. 윤상현 의원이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막 정치개혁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윤석열한테 삘 받아가지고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찐윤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구로구청장 선거하는데 갑자기 자통당 후보 지원 유세하고, 남의 당 가서 지원 유세하는 건 또 저는 그런 것도 처음 봤습니다. 그럼 인천 동구 미추홀구. 자, 동구는 이재명 대통령 49% 받았죠. 여긴 안 뜨는데 미추홀구 제가 말씀드린 미추홀구는 50.27%. 과반을 넘었습니다. 자, 윤상현 의원 지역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과반을 넘었습니다. 50.27% 미추홀구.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윤상현 의원이 지역구 관리를 그렇게 잘하는 걸로 유명한데, 그래서 김재섭 의원한테 1년이면 또 찍어준다. 1년만 지나면. 큰일 났습니다. 지금 다 졌어요, 다. 다른 지역도 볼게요. 권성동 원내대표의 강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 그래픽 보시면 파란색은 이재명 대통령이 앞선 곳이고요. 빨간색은 김문수 후보가 앞선 곳이에요. 그리고 저기 표에 가려져서 그렇지 저 강릉 위에 양양, 고성 이쪽도 지금 가려졌죠. 양양, 고성 쪽에 가려졌고. 그리고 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지금 이제 보이는 표에서 보면 김문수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긴 데가 횡성, 평창, 삼척이에요. 그리고 강릉 지역구 보죠. 강릉 지역구. 강릉 지역구 색깔이 좀 옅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와우 49.96%, 반올림하면 50%. 이재명 대통령이 50%의 득표를 올렸습니다. 김문수 후보 41%밖에 안 돼요. 권성동 의원 이거 어쩔 겁니까? 이거 자기 지역구인데. 본인 지역구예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 다음 지역도 볼게요. 이철규 동해 지역구. 자, 이철규 동해 지역구도 똑같아요. 김문수, 아, 여기는 좀 낫네요. 여기는 김문수 후보가 이겼습니다.
그런데 정정 듣겠죠. 제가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자, 강릉과 동해 모두 김문수 후보가 앞섰습니다. 자, 정정할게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강릉과 동해 모두 김문수 후보가 앞섰는데, 자, 문제는 이재명 후보가 42%를 얻었습니다. 둘 다. 네. 죄송합니다. 자, 요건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자, 강릉과 동해 모두 이재명 대통령이 42%나 얻었어요. 42%나 얻었습니다. 자, 강원도도 국민의힘의 텃밭인데 이재명 대통령이 42%나 얻으면서 이제 강원도 역시 국민의힘 텃밭으로 보기 어렵게 됐다. 앞으로 힘들어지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해운대 재벌님, 잠깐만요. 올려볼까요? 해운대 재벌님, 윤석만 느낌표 쫙 10개 넘게 하시고 재명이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마라, 듣기 거북하다 하셨는데, 거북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은 맞잖아요. 네. 저는 과거에 지금도 그렇겠지만 김어준이나 혹은 고성국, 배승희가 하듯이 그렇게 막가파식으로 유튜브를 할 수는 없어요. 현직은 현직이니까 인정해줘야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결국은 강원도에서도 선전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친윤들, 권성동, 이철규 이 사람들의 문제가 컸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PK로 가볼게요. 박대출, 진주. 진주 보겠습니다. 자, 진주 김문수 후보가 이겼어요. 뭐 PK니까 당연히 이겨야죠. 김문수 후보가 이겼는데 그 차이가 이재명 대통령도 선전했습니다. 선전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경남을 우리가 PK와 함께 과연 국민의힘의 텃밭으로 부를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죠? 제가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또 괜히 언급을 해가지고 채팅창에서 뭐 대통령 언급을 하는 걸 놓고 서로 논박이 있으신데, 자, 그거 논박할 필요 없는 겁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걸면 어쩌라 하겠어요. 그죠? 이재명 대통령 맞아요. 다만 우리가 여기서 분노해야 할 대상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고 불러서 분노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사람한테 분노를 해야죠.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과 친윤들이잖아요. 우리가 분노해야 할 사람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친윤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서로 논박을 펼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박수영 지역구로 가볼게요. 박수영. 친윤들을 전체를 다 따져봐야 되는데 제가 그 대표적인 사람 몇 명만 해봅니다. 부산 남구죠. 부산 남구에서 김문수 후보가 51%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도 39%, 40% 가까이 얻었습니다. 자, 부산이 이 전체적인 한번 그림을 보면 부산도 국민의힘의 텃밭이어야 하는데, 그죠? 그런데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던 지난 총선과 달리 저 색깔 옅은 거 보이시죠? 저쪽. 저렇게 민주당에 의해서 잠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된 원인은 누구 때문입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윤석열 전 대통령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박수영 의원 54명의 명단 공개하십시오. 언제까지 할 겁니까? 언제까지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공개해야 됩니다. 공개하십시오. 오늘 방송 말씀 요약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1등 공신은 윤석열이다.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든 사람은 윤석열이다. 그래서 우리는 친윤을 청산해야 된다. 그것이 이재명 정권에 의해서 국민의힘이 내란 청산당하지 않고 스스로 자정하는 창조적 파괴를 할 수 있는 길입니다. 자, 시청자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께서 의견을 주셨는데, 자, <clears throat> 달님, 과연 이재명은 어디까지를 내란 세력으로 간주할까요? 자기들을 비판하면 전부 내란 세력으로 간주하고 윤석열처럼 이틀막과 지속적으로 검열을 시도하는 건 아닐지 걱정되네요. 그렇게 하겠죠. 그렇게 할 건데 그거를 결국은 합리적인 동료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포퓰리스트, 대중독재 국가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영옥님, 개표 결과 확인하고 오늘부터 힘내려고 운동 다녀와서 샤워하고 방송 봅니다. 우리의 길을 제시해줄 한동훈을 기대하며 힘을 냅니다. 각오를 다지면서 오늘이 1일입니다. 좋습니다.
최영욱님과 같은 마인드 좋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자, 텅빈 충만님. 윤석만 의원님, 저는 그냥 덤덤합니다. 5월 10일 생각하면 결과는 이미 정해졌었잖아요. 모든 원흉은 윤석열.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당원 배가운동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텅빈 충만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행동하는 지성이 되는 것, 시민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감정 표출하고 키보드 워리어가 되면 안 돼요. 그냥 댓글창에다가 욕만 싸질러 놔봐야 똑같은 사람 되는 겁니다. 그 시간에 건설적으로 우리 행동하는 지성이 됩시다. 우리가 개딸하고 저쪽 고성국 배승희 유튜브 보는 구구들하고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행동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우리가 개딸과 다른 점, 배승희 고성국 유튜브 보는 구구 세력들과 다른 거잖아요. 우린 달라야 합니다. 불사신님, 한동훈 후보로 나왔으면 100% 당선됐을 겁니다. 너무 아쉬운 패배입니다. 저도 100% 동의합니다. 냉이꽃님, 상식적인 석만 대표님 존경합니다. 저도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목소리 내주시는 우리 동료 시민 그리고 뉴스엔진 시청자 여러분 존경합니다. 내년 지선도 필패가 분명한데 한동훈 대표님 어찌해야 하나요? 네, 저희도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 어떻게 해야 대한민국이 우리 보수가 개혁하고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지 많은 논의하고 있습니다. 하루님 고맙습니다. 텅빈 충만님 또 말씀해 주셨네요. 자, 장동혁도 졌어요. 맞아요. 장동혁도 졌죠. 우리가 대선은 끝났지만 지난 비상계엄부터 대선에 이르기까지 6개월 동안 있었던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때문에 이재명 정권이 탄생했고, 이재명 정권 탄생의 1등 공신은 윤석열과 그 잔당, 친윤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람들이 다시 당권을 잡고 호가호위하고 기득권을 유지하는 꼴을 봐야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우린 행동하는 지성이어야 합니다. 우리 행동하는 지성 동료 시민 여러분들이 개딸처럼 막 쌍욕 퍼붓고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안 되지만 대신 소통합시다. 친윤, 구태 이 사람들과 소통합시다. 친윤, 구태 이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이들이 책임을 질 때까지 총선, 아니, 총선이 아니라 소통합시다. 소통하는 게 무슨 뜻이냐고요? 전화 걸어서 우리 동료 시민들의 의견을 얘기하시고 문자 보내서 우리 동료 시민들의 의견을 얘기하십시오. 저는 개딸처럼 쌍욕하고 뭐 그러란 뜻 아니에요. 매너 있게 전화 걸어서 야, 니들 왜 그러냐? 이러면 안 된다. 시민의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서 합리적인 이야기를 전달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 시민들이 행동해야 됩니다. 시민들이 소통해야 됩니다. 소통해 주십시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 행동하는 지성, 행동하는 시민들의 할 수 있는 것, 가장 간단한 것, 소통하십시오. 나중에 우리 시민들이 지역별로 조직화하고 지역별로 연대해서 정말 끈끈하게 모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전까지 일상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행동 방법은 소통하는 겁니다. 소통하고 행동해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들이 보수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또 한동훈 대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